육 학년 이 학기 디딤돌 기본편 이 단원 소수의 나눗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네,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 우리 정말 잘 맞췄죠? <laughs> 네, 네, 이 단원 이어서요 소수의 나눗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한 두 가지 유형을 한번 설명해 줄 거고요. 각 유형에 따라서 계산 방법이, 어, 계산 방법 조금 세 가지 정도로 압축할 수 있는데 하나하나 차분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육 점 사 나누기 영 점 사. 소수 한 자릿수 나누기 소수 한 자릿수네요. 우리 앞에서 배웠던 대로 요거 분수 나눗셈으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 자, 육 점 사는요 분수로 바로 십분의 육십사라고 나올 수가 있고요. 영 점 사는요 십분의 사라고 바로 나올 수 있죠. 분수 나눗셈에서 분모가 같을 땐 분자끼리 나누라고 했어. 그쵸? 그러면 육십사 나누기 사, 사 일은 사, 사 육에 이십사 해서 몫이 십육 이렇게 나왔네. 그렇지. 자, 그러면 아, 이렇게 분수 나눗셈으로 해볼 수 있구나. 어, 그런데 때때마다 이렇게 해야 되나요? 지금 보니까는요, 여기 형태에서 좀 간단히 해볼 수 있는 요소가 있어. 두 번째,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자, 혹시 이거 보면서 뭐 하나 규칙 발견했니? 육 점 사가 육십사가 됐네. 자, 몇 배 했죠? 곱하기 십, 그쵸? 영 점 사가 사가 됐네. 몇 배가 됐죠? 곱하기 십. 오케이? 자, 이거를 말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소수 나누기 소수에서요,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곱하기 십, 즉 각각 열 배를 해주시면 어, 열 배를 해주신 그 수들의 나눗셈하고 똑같아집니다. 즉, 다시 한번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똑같이 열 배를 했죠? 그러면 몫은 그 전, 이 몫이나, 그러니까 요거 계산한 이 몫이나 요 계산한 요 아이의 몫이나 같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럼 바로 그냥 육 점 사 나누기 영 점 사야. 어, 지금 보니까 둘이 열 배, 열 배 해서 자연수로 바꿔줄 수가 있겠네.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겠네. 그래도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위에서 확인했잖아요. 그렇죠? 네, 이와 같은 맥락으로 이제 세로셈도 정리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우리 세로셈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육 점 사 나누기 영 점 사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주냐면 어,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를 똑같이 열 배 해볼게. 그 말은 뭔 말이야? 소수점이 한 칸씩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는 거죠. 한 칸씩 이동했습니다. 요렇게 화살표 반드시 해주세요. 자, 요거 처음에 할 때 습관 잘 들여주세요. 아니, 이거 그냥 안 해도 나 기억할 수 있어 하다가 계속 소수점 잘못 찍어서 계속 오, 오답 나거든. 수배열은 똑같은데. 그러니까 처음부터 습관을 잘 들여주세요.
자, 화살표 이동을 했어. 그러면 아, 이제 어, 소수점이 여기로 이동했다는 거야. 그럼 육십사 나누기 사와 똑같은 거잖아요. 그쵸? 자, 이제 나눗셈 해주세요. 사, 일은 사, 사, 육에 이십사. 그래서 소수점은 여기 있으니까 우리 십육 점 영이라고는 하지 않죠? 몫은 십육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네, 어렵지 않죠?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유형 하나만 더 빨리 한번 보도록 할까요? 두 번째 유형. 자, 이번에는 소수 두 자릿수로 한번 해볼 거야. 일 점 이팔 나누기 그 다음 영 점 일육 해보자. 자, 첫 번째 분수 나눗셈으로 백분의 백이십팔, 그 다음에 영 점 일육은 백분의 얼마일까요? 십육, 그쵸? 백이십팔 나누기 십육을 해주시면 되고요. 십육 곱하기 팔이 백이십팔이거든요. 그래서 몫은 팔 나오게 됩니다. 자, 요거까지는 여러분들이 앞에랑 뭐 크게 음, 네, 뭐 다를 거 없으니까 됐고요. 자, 우리 그러면 요 부분 일 점 이팔 나누기 영 점 일육. 자, 얘도 보니까 어떻게 됐지? 일 점 이팔이 백이십팔이 됐고 영 점 일육이 십육이 됐지. 보니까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가 각각 백 배가 되어 있네. 그러면 아, 지금 소수점 나와 있어서 복잡했는데 각각을 백 배, 백 배 해주면 백이십팔 나누기 십육. 자연수의 나눗셈과 같아졌죠. 그쵸? 네, 해서 백이십팔 나누기 십육, 몫이 팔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쵸? 네, 여기서도 정리해줄 수 있어요. 어떻게 한다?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어, 나누는 수의 수를 각각 어떻게 해줘요? 백 배 해주면 그 몫은 그 이전의 몫과 같음을 이용을 해주는 거죠. 그쵸? 네, 그 다음에요. 우리 세로셈 하는 거 한 번 더 보도록 할게. 어, 여러분들이 여기 앞에 내용하고 많이 겹쳐지는 거라서 선생님이 조금 설명을 약간씩 생략한 게 있거든? 네, 근데 선생님 저 이 부분은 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하는 부분은 꼭 와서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안 그러면 앞으로 좀 돌려보고 조금 느린 속도로 <laughs> 다시 보고 그렇게 해도 되고요. 자, 일 점 이팔 나누기 영 점 일육 세로셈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소수점이 몇 번씩 이동해야 된다고요? 두 번씩 이동을 하면 되겠죠. 곱하기 백, 곱하기 백 할 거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이동됐어? 이렇게 한 번, 두 번 화살표 꼭 해주시고, 한 번, 두 번 화살표 꼭 해주시고. 그럼 뭔 말이야? 소수점이 여기 왔어? 백이십팔 나누기 십육과 같은 거니까. 아, 자, 여기 요 자리에 몫이 들어갈 수 없고요. 여기에 몫이 들어가죠? 팔, 육에 사십팔에서 십이.
백이십팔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몫은 팔 나왔네요. 그쵸? 네. <laughs> 여기까지 소수 나누기 소수, 소수 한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와 소수 두 자릿수 나누기 소수 두 자릿수를 봤어요. 그래서 세 가지 방법, 분수 나눗셈, 자연수의 나눗셈, 세로셈으로 계산하는 것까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 반대편 페이지요. 문제 삼 번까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오 번까지 풀게요. 문제 오 번까지 풀어주세요. 네, 이 단원 소수의 나눗셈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수 나누기 소수를 알아볼까요? 두 번째. 자, 사 점 육팔 나누기 이 점 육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거예요. 계산 과정 두 가지 모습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먼저 분수의 나눗셈으로 하는 건 이제 생략할 거야. 그럼 자연수의 나눗셈 이용하는 거 볼게요. 나누는 수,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의 같은 수를 곱해서 자연수로 만들어주잖아. 십, 백, 천 뭐 이런 애들을 곱해서. 어, 근데 얘는 소수 두 자릿수고 얘는 소수 한 자릿수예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네. 먼저 그러면 첫 번째 사 점 육팔이 자연수가 되도록 어, 해볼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두 번 이동해야 되니까 곱하기 백, 즉 백 배 해주셔야 되죠. 그러면은 나누는 수도 백 배를 해주셔야 돼요. 자, 사 점 육팔 나누기 이 점 육을 자, 여기 백 배 해주신다는 거는 소수점 한 번, 두 번, 사백육십팔 됐고요. 이 점 육 소수점 두 번 이동하면 한 번, 두 번. 그럼 여기 찍히지? 빈자리는 공으로 채우십시오. 나누기 이백육십 됐습니까? 네. 그러면 자, 얘네들 뭐 그 세로셈으로 해주시면 되죠. 그쵸? 그 과정은 좀 생략을 하고요. 있잖아, 요거 바로 세로셈 하는 거 보도록 할게. 사 점 육팔 나누기 이 점 육이야. 자, 소수점 이동을 해야 되는데 우리 얘가 두 번 가기로 했잖아. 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 자, 한 번, 두 번 이동했어. 그럼 이 친구도 한 번, 두 번 이동하죠? 빈자리요 반드시 공으로 이렇게 채워주세요. 안 그러면 여러분들 헷갈립니다. 자, 그럼 이제 계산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 위에서 미완성이었던 계산을, 계산을 여기서 해볼게. 자, 그러면 이백육십이, 사백육십팔에 한 번 들어갑니다. 이백육십 해서 이백팔 나오게 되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숨겨져 있던 영 내려올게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덟 번 들어가서 육, 팔에 사십팔, 이십 해서 어, 나누어 떨어졌네요. 다 됐습니까?
<laughs> 소수점 찍어주셔야죠. 그쵸? 여기 바로 위에 여기가 소수점 자리. 그쵸? 그래서 몫이 일 점 팔이 된 겁니다. 됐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어, 여기 나누어지는 수가 자연수가 되는 것에 맞추어서 백 배를 해줬어. 이번에는 나누어지는 수가 자연수가 되려면 그냥 곱하기 십만 해도 되잖아. 그치? 열 배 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사 점 육팔 나누기 뭐였죠? 이 점 육. 자, 얘 어떻게 해도 된다고요? 아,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을 해주는 거야. 그치? 자, 각각 열 배 해줄게요. 그러면 얘는 사십육 점 팔 나누기 이십육 이렇게 됐죠. 그쵸? 네. 그러면은 요거 세로 세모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사 점 육팔 나누기 이 점 육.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주기로 했지? 곱하기 십 곱하기 십. 소수점 한 번만 이동, 한 번만 이동. 요렇게요. 그쵸? 자, 그러면 그대로 나눗셈 한번 해봅니다. 이십육이 사십육에 한 번 들어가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됐고요. 팔 내려올게요. 자, 그 다음에 어, 어떻게 들어가요? 여덟 번 들어가네요. 팔, 육에 사십팔 이렇게 됐네요. 소수점 딱 찍어주시면 똑같아졌죠. 그쵸? 네. 그래서 지금 소수 나눗셈 할 때 소수 자릿수가 나누어지는 수와 나눈 수가 다를 때 당황하지 마시고요. 음, 자릿수가 다를 때 당황하지 마시고 같은 수 적절하게 곱해서 네, 이렇게 잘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어, 설명 다 마쳤고요. 이 친구도 문제 어디까지 풀어주시냐면 문제 사 번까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